대구MBC 창사 60주년 특별기획 나는 한반도의 가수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행을 맡은 이동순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내 아내, 내 남편의 마음을 세심하게 살피고 보듬어야 할 시기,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명절 기간 알게 모르게 받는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지요. 그 때문에 이 명절 직후인 이맘때 부부간의 갈등이 가장 심해진다라는 이런 말도 있는데요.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용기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잘못이 있다면 비급하게 외면하거나 변명하지 않고 사실을 인정하고 진심이 담긴 사과를 건넬 용기 말입니다. 이제는 전설이 된 30명의 한반도 근대 가수들을 만나보는 이 시간. 오늘 소개할 그 27번째 주인공 역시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군을 선전하는 가요를 만든 자신의 친일 행적에 대해서 인정하고 또 후회한다라는 뜻을 살아생전에 밝혔던, 어떻게 보면 참 작고도 커다란 용기를 보여준 그런 음악인으로 기억이 되죠. 오늘의 이 주인공은 한국 역사상 가장 많은 노랫말을 썼고 또 가장 많은 히트곡과 노래비를 남긴 작사가이자 때로는 또 작곡도 했었던 가수. 노래 불효자는 웁니다, 잘 있거라 항구야를 불렀던 대중들에겐 작사가 반야월로도 잘 알려져 있는 가수 진방남 편입니다.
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원통해 불러보고 땅을 치며 통곡해요. 다시 못 올 어머니요. 불초한 이 자식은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손발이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못 믿을 이 자식에 금이 한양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님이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가셨나요? 그리운 어머니. 북망산 가시는 길 그리도 급하소서. 이국에 우는 자식 내 몰라라 가셨나요? 그리워라 어머님을 끝끝내 못 배웠고 산소에 푸러져 한없이 웁니다.
가수 진방남의 데뷔곡이자 최고의 히트곡이라 할 수 있는 노래 불효자는 웁니다를 들으셨는데요. 이 곡에는 실제로 가수 진방남과 그 어머니의 눈물겨운 사연이 어려 있습니다. 일본에서 데뷔곡 취입을 앞두고 있던 가수 진방남, 스튜디오 앞에서 녹음을 위해 기다리고 있을 때였는데요. 그 일본 다이헤이 레코드 회사에 그 일하는 소년이 전보 한 장을 들고 흔들면서 왔습니다. 여기 진방남이 누구요? 진방남이 누구요? 박창호가 누구요? 라고 외쳤습니다. 아, 놀라운 사연이 숨어 있는데요. 그때 그 사연을 짧은 라디오 드라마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1940년 당시 진박남은 데뷔곡 취입을 위해 소속사인 태평레코드사의 문예부장 박영호를 따라 일본 오사카의 녹음 스튜디오를 찾게 된다.
사토상, 오랜만입니다.
はい, 박구상. 그렇지 않아도 녹음 준비 다 됐습니다. 그런데 1, 2, 3, 4, 4명 ですか?
아, 참, 그게 원래는 세 명인데 말이죠. 이번에 꼭 데뷔시켜야 할 친구가 한 명 생겼지 뭡니까? 딱 한 곡이니까 앞에 세 명 녹음 끝내고 하나만 더 녹음합시다. 일로 와서 얼른 인사드려. 여기 음악 감독이신 사토상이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 신인 가수 진박남이라고 합니다.
목소리가 素敵ですね.
예, 예. 스테키.
<laughs> 자네 목소리가 멋지다더군. 아, 자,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아, 예, 아, 예.
이따 마지막 순서니까 대기하는 동안 목 좀 풀어.
예.
그렇게 몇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진박남은 녹음실 마이크 앞에 서게 되는데 바로 그때 한 장의 전보가 급히 날아든다. 수신인은 진박남, 전보 내용은 단 네 글자, 모친 별세였다.
에이, 아닙니다. 우리 어머니가 왜? <laughs> 예, 부장님, 이거 저 안 막혀도 수신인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고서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 이래 허무하게 돌아가실 일, 지가 가수로 성공해가 꼭 호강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불과 이틀 전만 해도 일본으로 떠나는 아들을 배웅하겠노라며 지팡이를 짚고 마산역까지 나오셨던 어머니였다.
아이 참, 어머니 고마 집에 계시라 카이. 내가 뭐 어디 멀리 갑니까? 그것도 일주일이면 올킨데, 아, 내를 꼭 이렇게 아픈 어머니 배웅받은 그 불효자로 만들 깁니까 지금? 예? 자자자자, 이제 그 좀 있으면 기차가 오고 있긴 해. 그만 들어가시소. 예?
아이, 내는 개안다. 우리 아들 얼굴 좀에만 더 보자.
아, 개안키는 어머니는 맨날 뭐 그렇게 다 개안노? 예? 아파도 개안타 개안타 예? 하다가 결국 이래 병까지 얻고 말입니다. 예? 참 하여간 좀에만 기다리세요. 내 가수로 성공해갖고 우리 어머니 세상에서 제일로, 예, 내가 호강시켜 드릴 깁니다. 진짜.
오야 오야. 아이, 말만 들어도 벌써부터 호강하는 것 같네. 하여튼 간에 조심조심 해가 댕기고 노래 녹음도 잘하고. 참, 니 그 곡 그 데뷔곡 제목이 뭐라 캤노?
먼 타국에서 어머니의 별세 소식을 전해 듣고서 울음 섞인 절창으로 녹음을 마치게 될 그 노래. 바로 가수 진방남의 불효자는 웁니다였다.
네, 너무 기가 막히죠? 가수의 운명은 노래 따라간다 이런 <laughs> 말이 있는 것처럼 가수 진방남은 자신의 데뷔곡 녹음을 위해 떠났다가 자신의 데뷔곡 제목처럼 그야말로 불효자가 되어서 이 노래를 녹음할 때 눈물과 울음 섞인 목소리로 부르게 된 것이죠. 아, 지금도 이 노래 들으면 막 저절로 눈물이 줄줄 <laughs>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진방남의 그 대표곡 중에 대표곡 불효자는 웁니다를 감상하셨는데요. 진방남의 노래는 이렇게 아련하고 향토적 그 풍경이 느껴지면서도 뭔가 우리 한반도의 그 서린 슬픈 삶의 애환 같은 것을 많이 담아서 불렀는데요. 이제 들으실 노래도 그렇습니다. 바로 마상일기라고 하는 노래인데요. 여러분께서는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을 기억하시는지요? 소설이죠. 그 정선달과 나귀 모는 소년 동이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정선달은 어렴풋이 예전에 어떤 장터에서 처녀와 만나서 사랑을 나누고 난 다음에 만약에 아기를 낳게 되었다면 그 아기가 저 동이 녀석만 할 것이다, 이런 상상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마상일기라고 하는 노래도 메밀꽃 필 무렵의 배경과도 아주 흡사합니다. 뭐냐 하면은 오늘은 이 장터, 내일은 저 장터, 떠돌아다니는 장돌뱅이들의 삶을 다룬 참으로 실감나는 노래입니다. 이 고려성 작사 홍갑득 작곡으로 진방남이 구성지게 부르는 마상일기를 감상해 보시지요.
밤이 새면 장거리에 풀어야 할 황아지 별빛 잡고 길을 물어 가야 할 발신이란다. 나귀 목에 짤랑짤랑 향수 피는 방울소리 구름 잡고 도는 신세 발길이 설다. 경상도다 전라도다 충청도의 강원도 오양간 나귀인모라 조바심 몇십 년이냐. 길 친구의 이불 빌어 더듬어본 추억 속에 말만 들은 옛 고향의 처녀를 본다. 방헌 들면 주섬주섬 다음 장을 손꼽아 선잠 깨인 벽엔 머리 세월은 주마등이냐. 동쪽에서 잔을 들고 서쪽에서 사랑푸념 울고 가자 당나귀야 방울 울리며.
진방남 노래의 그 근본이라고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어떤 그 애환, 우리 모두에게 담겨져 있는 그러한 어떤 슬픔 같은 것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진방남 노래에 대한 공감을 우리가 느끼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들었던 그 불효자는 웁니다만 하더라도 세월이 아무리 흘러가도 변하지 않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우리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그 부모님, 그 가운데서도 특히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그러한 사무치는 그리움은 세월이 흘러가면 갈수록 더욱 애틋한 눈물겨움으로 우리 가슴에서 되살아나는데요. 어머니께서는 부모 은중경에 나오는 여러 이야기처럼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어 주시고 아들이 멀리 가면은 또 밤늦도록 기다려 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무한정한 사랑으로 돌봐주시면서 살아 계실 때나 돌아가신 뒤에도 항상 우리 곁에 머물러 계시기 때문에 이 진방남의 여러 노래들이 우리 가슴 속에 아주 정겹고도 사무치게 다가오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런 노래들이 있었던 반면에 또 일제 말기에 진방남은 워낙 그 불여자는 웁니다를 비롯해서 인기 높은 노래를 많이 불렀기 때문에 일본의 그 식민지 체제를 미화하고 예찬하는 이러한 그 군국가요를 불러야 된다라는 아주 난처한 일에 동원이 되어서 아마도 한 67곡가량을 이렇게 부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 노래들이 있는데 이 노래도 그런 약간의 혐의를 받긴 하지만 그러나 곡조가 워낙 씩씩하고 뭔가 침체되어 있던 기분을 활기차게 바꾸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 노래도 진방남의 대표곡으로서 자주 우리가 들을 수 있거든요. 무슨 노래냐고요? 노래하자 꽃서울 이렇게 시작되는 노래 기억하시죠? 원래 이 노래는 꽃서울이 아니라 노래하자 하루빈 이렇게 불렀던 노래인데 8.15 광복 이후에 하얼빈은 중국이라고 하는 적성국가의 도시를 담아낸 노래이기 때문에 부를 수 없다 해서 이제 노래 가사를 바꾸게 된 것이 꽃서울로 바꾸게 된 거죠. 진방남의 노래 꽃마차를 들으시겠습니다.
노래하자 춤추는 꽃서울 아카시아 숲속으로 꽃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운양의 귀걸이는 한들한들 손풍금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들린다. 울퉁불퉁 꽃서울 꿈꾸는 꽃서울 알곰삼삼 아가씨들 콧노래가 들려온다. 한강물 출렁출렁 숨쉬는 밤하늘엔 별이 총총 색소폰 소리 들려온다. 노랫소리 들린다.
효도라고 하는 글자 혹시 아시지요? 늙을 노자 밑에 아들 자자를 이렇게 서로 결합해 놓은 글자가 바로 효도 효자이지요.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지만은 이 한자는 대개 상형 문자라고 하죠. 뜻이나 형태를 그대로 그림처럼 담아낸 글자가 중국의 그 상형 문자인데요. 이 효도 효자는 자녀가 늙은 부모를 등에 업고 있는 형상을 나타낸 글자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사람을 만나보았습니다. 참 좋은 뜻이죠. 부모나 조상을 잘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불러보고 자주 이야기하고 있는 이 불효자는 웁니다를 비롯한 진방남의 노래들은 이 효도와 관련된 그러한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 노래 가사 속에서 어머니는 성공을 위해서 먼 곳으로 떠난 자식을 위해 힘들게 일하는 그러한 시간과 또 아들을 위해서 정성껏 기도하는 이런 일들을 마다하지 않으셨죠. 그렇지만 먼 나라로 떠난 그 아들이 고향집으로 돌아오기도 전에 몸에 병이 들어서 그토록 목매간에도 그리던 아들을 끝내 만나보지 못하고 홀연히 세상을 떠났는데요.
해필 어떻게 운명적으로 하나의 드라마도 같습니다. 진방남이 불효자는 웁니다를 취입하려고 그 녹음실 스튜디오 앞에 대기하면서 혼자 연습을 막 하고 있는데 하필 그 모친 별세라고 하는 전보를 받을 까닭이 어디 있습니까? 녹음을 마치고 뒤늦게 돌아온 자식은 어머니 산소 앞에 엎드려서 통곡을 하는 장면으로 그렇게 우리들에게 그림처럼 선명히 떠오르죠. 가수 진방남은 본명이 아닙니다. 1917년 경남 마산에서 출생했고요. 본명은 밀양박씨로 박창호라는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작사가로서의 이름은 반야월이었고요. 그 식민지 시절에 여러 레코드 회사에서 노래 가사를 제출하고 만들어내었는데 그때마다 서로 다른 이름을 썼기 때문에 필명 혹은 예명만 하더라도 약 한 12개가량이나 된다라는 아주 흥미로운 <laughs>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진방남의 그 대표곡은 앞서 들으셨던 꽃마차 불효자는 웁니다를 비롯해서 그네줄 상처 잘 있거라 항구야, 사막의 애상곡, 눈 오는 백무선, 기타줄 하소 오동림 맹서, 북지행 삼등실, 세세년년 고향만리 사랑만리, 비 내리는 삼랑진, 이런 노래들이 있는데요. 진방남 노래를 평하는 그 평자들은 진방남의 창법을 마치 그 보따리에 싼 물건 있죠. 꽁꽁 다져진 듯이 아주 옹골차고 무언가 아주 꽉 찬 매력이 느껴지는 음성으로서 그야말로 빈틈이 없는 음색이다. 이렇게 해설을 하는데 노래 가사의 의미를 잘 전달하는 그런 대표적인 가수로 알려져 있기도 하죠. 진방남의 마지막 곡 하나를 준비했는데 그게 바로 비나리는 삼랑진이라는 노래입니다. 해방 후에 군대에 입대하는 아들을 배웅하는 어머니의 그러한 모습이 담겨져 있고, 또 그 군에 가 입대하는 아들이 고향집의 모든 것과 작별하는 복실이라고 하는 강아지와 또 그 시골 처녀 애인과 그리고 영원한 사랑의 어머니와도 작별하는 그러한 광경을 담고 있는 참으로 눈물겨운 그러나 씩씩한 노래 비나리는 삼랑진을 오늘의 끝곡으로 준비했거든요.
가득 찬 보름달이 아닌 반달에 더 채워갈 희망과 노력을 의미했다던 그의 또 다른 예명 반야월처럼 남은 일요일 오후도 정말 의미 있게 채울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출연 배우의 유강국, 조영주, 김묘선, 김혁, 이미지, 숏폼 촬영의 백승봉, 음악의 한세영, 극본 조인희, 연출 허문호, 진행에는 저 이동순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송아지도 잘 있거라 하직하고 복돌이는 떠나는데 어머님은 무면수건 눈물을 적시면서 아들 따라 50리길 한사곳이어서 옥분이의 손을 잡고 목매이던 그날 밤은 가랑비만 소리 없이 옷소매를 적시었네. 염랑중치 쥐어주며 돌아선 눈물터에 수양버들 이파리도 눈물을 흘리어서 빛나리는 삼당진에 정거장도 외로운데 소리치는 기관차는 북쪽으로 달려간다. 산나이에.